마음속에서 오는 공허감과 우울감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몇 달 전부터 고향 친구들 4명이서 일본 삿포로 여행을 가기로 하였다. 과천, 안산, 군산, 서울에 사는 4명의 친구들이 여행을 가기로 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때부터 차근차근 실천에 옮기게 되었다. 항공권 검색해서 예약하고 에어비앤비로 숙소 예약하고 1일 투어 및 맛집 검색까지 각자의 역할 분담을 하면서 우리는 성공적으로 여행 준비를 마쳤다. 드디어 여행 가는 당일날이 되었다. 그런데 어제까지만 해도 설레고 두근두근한 마음과는 달리 당일이 되어보니 기분이 조금 이상할 정도로 아무 느낌이 안 났다. 그렇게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서 정말 정말 재미있게 의견 충돌도 없이 재미나게 여행을 하고 돌아왔다. 삿포로의 젊은이들도 보고 번화가도 가보고 아름다운 자연 경치도 실컷 구경하고 너무너무 좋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돌아오고 나서부터 기분이 묘했다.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어려웠지만 왠지 모를 우울감이 들었다. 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이 공허감은 왜 들게 되는 것일까? 일을 해도 출근을 해도 하나도 즐겁지가 않고 무력감이 들었다. 나는 이 기분의 출처를 계속 생각해 보면서 더 깊이 빠져들지 않도록 더 예수는 그리스도를 불렀다. 거울을 보면서 내 자신을 보고 예수는 그리스도를 부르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했다. 계속 기도하면서 깨달아지는 부분이 내가 너무 나약한 존재구나. 나를 믿을 수가 없구나였다. 어제 실컷 은혜를 받았다고 해도 어제는 과거인 것이다. 오늘 은혜를 받지 않는다면 나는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이다. 또한 하루 정도 풀어질 수도 있겠지 하며 방심하는 순간 사단은 생각으로 치고 들어오는 것이다. 그래서 매 순간 예수는 그리스도를 불러야 한다. 사단은 잠시 잠깐이라도 우리의 틈을 치고 들어온다. 지금 이 글을 쓰는 순간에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있다. 나를 자책하게 만들고 계속적으로 무력감이 들게 한다. 그것은 과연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일까? 아니다. 그렇기에 더욱 더 예수는 그리스도 부르며 매달려야 한다. 이러한 생각들이 사라질 때까지 나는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실행에 옮기며 생활을 잘해왔다. 혼자 새벽에 일어나서 예배 드리고 정시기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기 싫을 정도로 우울감이 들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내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다.
더 깨달아지는 부분이 그래서 결론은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 밖에 나의 해결책이 되고 나의 힘이 되는 것이다. 내가 하기 싫을 때에도 놀고만 싶을 때에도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세상의 어떠한 것으로도 나의 공허감과 우울감을 채워줄 수는 없다. 잠깐 일탈을 할 수는 있다. 그러나 근본적인 치료책은 예수는 그리스도 밖에 없다는 답을 내리게 된다. 부르기 싫을 때에도 예수는 그리스도. 놀고만 싶을 때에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제는 그리스도를 몰랐던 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울면서라도 한 발 한 발 나의 신앙을 위해, 나의 영적인 업그레이드를 위해 예수는 그리스도를 부르며 오늘도 나아간다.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주이신 예수는 그리스도. 오늘도 힘차게 불러본다. 예수는 그리스도.